엄마? 엄마? 아들, 어? 이거 우리 그때 알타리 다 떠내려가고 그냥 아쉬워서 늦게 심었잖아. 한번 뽑아볼까? 이거 얼마나 자랐나? 어머 어머, 알타리 단골만큼 자랐어. 이게 태풍 때 다 떠내려가가지고 늦게 그냥 씨르다가 아쉬워서 심어놨잖아. 그래도 이거 모양 나오잖아, 요렇게.
응.
음. 어머 세상에, 우리 우리 먹을 만큼은 나왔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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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고맙다 얘들아. 야,
고맙다 그래놓고 죽일 거잖아. <laughs>
<laughs> 어, 뭐, 뭐, 무 뽑으러 가자.
와, 왜 이렇게 올라와 있어?
아니, 무가 위에가 왜 파란지 몰랐어?
이제 알겠어. <laughs> 보니까 딱 알겠어.
이제 알겠어?
어.
딱 봐봐. 요 묻힌 자리는 하얗고 뽑아볼까?
어.
어차피 수확할 거니까. 오, 오, 큰데? 우리가 올해 무 이런 게 다 망했다고 그랬잖아. 한번 다, 엄마?
댕댕이 때문에? 와.
어머, 어머, 어머. 우와, 세상에 이런 일이. 여기가 위에 있던데, 여기 땅에 묻힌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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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뭔 일이야, 이거? 이거 안 자랐을 거라고 이거 그냥 내방 쳐놨었는데. 대성공이다, 그지? 어? 무도. 이 주면은 어마어마한 거거든. 우리 한 이 주 정도 늦게 심었냐? 하여튼 태풍이 두 번 왔잖아. 그때 다 떠내려가가지고 저기 뭐야, 아유 밑져야 본전이지 하고서 심었는데 밑져야 본전이 아니고 이익인데, 엄청 이익인데. 어머 세상에. 어머 고맙다 야. 야, 무를 보면 저기 떠오르는 게 없냐?
뭐?
어.
엄마 다리?
<laughs> 아우 제시. 그래, 그 말도 맞지만 봐봐. 무를 주세요. 역시 갈갈이가 잘하는군. <laughs> 안 돼.
맛은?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. 근데 무를 저장할 때 절대 이렇게 자르면 안 돼. 우리는 이거 지금 까먹으려고 하는 거고. 봐봐, 이거. 여기를 딱 이렇게 껍데기하고 얘를 딱 분리돼. 그러면은 소풀 비다가 배고프면 이렇게 갉아 먹었어. 무를 주세요. 안 돼. <laughs> 역시 박, 박준영이야 뭔준영이 밖에 안 돼. 먹어봐. 맛있지?
안 해?
응. 무도 맛있다니까.
원래 무 생으로 먹으면 매운 거 아니야?
무를 먹고 트름을 안 하면 인삼보다 좋다 그래 이게. 음. 갑자기 옛날 소풀 비던 생각이 나네.
이제 수확해야지.
응?
수확, <laughs> 수확하러 온 거 아니야?
조금 더 먹고. 여기가 제일 맛있는 건데. 음. 음. 안 먹은 척 감쪽같이 <laughs> 감춰놓은 거야. 음. 안 먹었어? 이거 이거 씨로 심어갖고 이거 하나 이거 안 솎아졌네. 곁다리 이렇게 자랐네. 어휴.
다리?
곁다리. 곁다리. 몰라 이거?
어.
곁다리. <laughs> 이게 내 다리, 곁다리. <laughs> 너 모르는 게 왜 이렇게 많냐? 어씨. 올해 무도 대박, 고구마도 대박. 엄마? 엄마? <laughs> 야, 이거 저기 뭐지? 삽으로 갖고 와서 캐야 될 것 같는데? 아니 어떻게 바뀌었길래 비닐 때문에 그럴까? 어씨. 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 어씨.
와, 엄청 두껍네.
아,
와, 진짜 두껍다.
무가 안 자랄 거라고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이거 다 어떡하지? 무가 요만밖에 안 자랄 줄 알아서 늦게 심어서 그래갖고 여기저기 다 뿌려 씨로 다 뿌려놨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다 누가 다 먹을 거야?
엄마가.
<laughs> 이거 생으로 다 먹어 줘줘야 되겠네. 이거 저장고 만들까?
저장고?
어. 땅 파가지고 옛날 방식대로 저장을 하면 내년 봄까지 안 사 먹고 지낼 수 있어.
그냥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안 상하잖아.
냉장고 이 많은 걸 어디 들어가냐? 우리 냉장고가 한 대인데.
이 애기는 봐주자. 어우, 어우, 씨.
우와.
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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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꼭 큰 것만 뽑아봐. 야, 두 손으로 해라. 아무리 그런다고.
우와.
우와,
거미.
거미가 다 있어? 야, 재밌어?
어, 이건 좀.
네가 다 뽑을래? 와, 이거 저기 뭐야, 농사 짓는 사람들 기쁨을 알겠지? 씨 하나를 저기 뿌렸는데 이렇게 나오잖아, 그지? 아, 이거는 그래도 고구마 비하면은 뭐 누워서 떡 먹겠지? 응?
어, 누워서 떡 먹는 것보다 쉽지. 누워서 떡 먹으면 체해. 잘못하면.
<laughs> 머리채를 머리채를 탁 휘어잡고 하나 둘 셋 짜잔! <laughs> 말을 안 들어. 이게 이제 씨앗으로 심은 무, 어? 저기 뭐지? 뭐지? 다 떠내려가 갖고 모종으로 심은 것도 한번 캐볼까? 가보자. 하나 둘 셋 짠! <laughs> 이게 모종으로 심은 거야. 근데 이제 저쪽에는 거름이 많은데 여기는 이제 거름을 안 하고 심은 데. 응. 근데 요거는 모종으로다가 심은 건데도 이렇게 안 커. 거름을, 거름을 안 하니까 확실히 안 커. 하나 더 뽑아볼까?
왜 저렇게. 오, 걔는 이쁘다.
어우 씨, 딱 생긴 게 나네.
아닌데?
이쁘잖아.
뭐 갈수록 뻔뻔해지는 것 같은데?
아야, 나 정도면 이쁘지. 그러면 뭐. 요거 이제 모종으로 심고 거름을 안 한 거. 요거는 저기 뭐야, 씨앗으로 심고 거름을 한 거. 그래도 모종으로 심은 거 거의 이렇게 나오는 게 많은데 그래도 생긴 거는 이쁘게 잘 자랐네. 음, 그래도 대체적으로 모양은 이쁘네. 얘만 빼고. 얘는 너야.
갑자기?
어. <laughs>
다른 주말농장 하는 사람들한테 팁을 준다면?
팁을 준다면 씨로다가 심고 영양분을 충분히 준다. 어. 무는 이제 영양가도 많고, 이거 줄거리로 시기를 시래기도 해먹고, 시래기도 영양가가 엄청 많거든. 그러니까 무는 진짜 그 씨앗 하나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는 엄청난 수입이야. 수익이야. 수입이 아니라. 딱 벽에 딱 대잖아. 까꾸 까꾸 까꾸. <laughs> 다쳤다.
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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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다. <laughs> 가자. 아이, 쑥스럽구만. <laughs> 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시고. <laughs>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소곤소곤. 끝.